거상 토끼 이벤트 끝나고 새로운 이벤트가 떴습니다. 와, 새싹이 자라날 때 이월 이십이일부터 삼월 이십일일까지고요. 참여 방법, 미션을 완료하면은 열한 시에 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최대 두 개 획득 가능하고요. 뭐 항상 똑같아요. 미션 두 개 하고 다음날, 어, 열한 시에 띡띡 누르고, 미션은 퀘스트 완료 일 회 이상, 주사위 굴리기 일 회 이상, 사냥으로 아이템 획득 열 개 이상. 여기서 편한 거 두 가지 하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아침 열한 시가 되면은 물이 들어오겠죠. 일사기 물을 줄 때마다 내가 원하는 거를 그냥 선택해서 받을 수 있나 봐. 한마디로 내가 팔 일 동안 사싸기한테 물을 주면은 해바라기 반지 쌍을 받을 수 있는 거고, 이제 이거는 열두 번 주면 되니까 육 일 동안 미션 두 개에서 물 랄랄라 주면은 용병 주막 이용권 무려 세 개짜리 얻을 수 있고, 예, 이제 이사기한테 사 일 동안 물 주면 다다익선 일 일 두 개, 뭐 이런 식인가 보네요. 와, 완전 대박 해자다. 와, 박수. 반응이 왜 이래? 어? 어, 지금 거상 폐사하라는 이 새싹 자르기 이벤트, 어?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? 아, 누적 보상은 물주기 네 번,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이네요. 랜덤 뽑기 한 번 할 수 있는데, 와, 진짜 대박이다. 반계탕 다섯 개, 오동 다섯 개, 사통 두 개, 신단, 채단, 천장, 지력, 축지법, 다다, 일사천리, 자아도취, 회피부, 다정다감. 와, 너무 은혜롭다 정말. 아, 난 천국 갈 것 같다 이거. 그 다음에 이제 고백발, 뭐 랄랄라, 신수 무기까지. 어? 뭐야, 날개도 없고 도발부도 없네요. 와, 일, 일석이조도 없고. 야, 대단하십니다 정말. 어, 저 이거 비꼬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꼭 이렇게 하면은 저도 지랄이네 하면서 어, 뭐 유튜버 람씬 그럴 거면 거상 쪄봐라. 저도 지랄 크크 맨날 비꼬기만 하면 이 지랄 하는데, 어? 비꼬는 거 아니에요. 나 왜? 나 맛있어. 어, 나 이벤트 할 거야. <laughs> 왜, 왜 이걸 비꼬는 거라 생각하지? 찔리나? 자, 아무튼 누적 획수 이제 그 십오 회는 도발부 일 일짜리 세 개 주고요. 아, 이제 여기서 주니까 랜덤 보상에서 뺐구나. 아하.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삼십 회가 어, 불기 본기 선택이고, 사십오 회가 아, 누에기 뭐 이런 시-, 환수석상 택 일이네요. 당연히 뭐 거래 불가겠죠.
그 다음에 퀴즈 이벤트. 새로운 싹이 돋아나고 동면하던 동물이 깨어나는 시기로 개칩일이라고 합니다. 세 번째 절기인 땡땡은 무엇일까요? 새로운 싹이 돋아난다. 이거 씨바라 아닐까요? 새로운 싹이 돋아난다. 씨바라. 경칩이죠, 경칩. 아유, 몰랐네. 아, 로그인, 아, 로그인도 안 했네. 아차차차차차. 완료. 자, 이벤트 설명 끝입니다. 어때요? 너무 참여하고 싶죠, 여러분? 빨리 해야겠지, 막, 들어가서. 당장 거상 접속하라고.